전자레인지 현대인 필수 가전이죠. 하지만 잘못 쓰면 특정 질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특히 대장암과 관련된 전자레인지 습관을 짚어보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건강꿀톡. 첫 번째, 가공육 데우기. 햄, 소시지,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전자레인지 고온 조리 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국제암연구소 IARC는 이미 가공육을 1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죠. 대장암과 직결됩니다. 두 번째, 플라스틱 용기 사용. 전자레인지에 플라스틱 그릇을 그대로 넣으면 비스페놀 A와 같은 환경 호르몬이 녹아 음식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. 장내 염증과 호르몬 교란을 유발해 대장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기름진 음식 재가열. 튀김류, 고기 요리를 전자레인지에 다시 데우면 지방이 산화되며 유해물질이 발생합니다. 특히 대장 점막에 손상을 줄 수 있어 장 건강을 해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가공육은 전자레인지 대신 찜이나 팬 조리를 활용하세요. 둘, 용기는 반드시 유리나 도자기 그릇을 쓰세요. 셋, 기름진 음식은 재가열하지 말고 될 수 있으면 한 번에 먹을 만큼만 조리하세요. 전자레인지는 피할 수 없는 도구지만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. 잘못된 사용은 암을 부르는 지름길이 될 수 있지만 올바르게 쓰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전자레인지 습관 안전하신가요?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바꿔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